안녕하십니까. 직장생활 이십이 년차, 스피치 학원 오 년, 스피치 동호회 오 년, 스피치 외길 인생 팔 년차 윤준채입니다. 저는 직장인 일반인들이 그 전문 강사나 아나운서 따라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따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옛날 속담에 뱁새가 황새 따라가면 가랭이 찢어진다 그랬습니다. 일반인, 직장인들이 전문 강사나 아나운서 따라하면 저는 십중팔구 가랭이 찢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왜 가랭이가 찢어지는지 지금부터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애시당초 일반인과 아나운서나 전문 강사들의 공부하는 목표가 다릅니다. 스피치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과 단지 직장이나 사회에서 자기 개발을 위해 가지고 부수적으로 하는 사람의 목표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목표가 다르면 배우는 방법도 다르고 이론도 다르고 스킬도 다릅니다. 비유를 하자면 산을 오르는데 에베레스트 산을 오르는 전문 등반가와 단지 건강이나 취미로 뒷산이나 북한산 오르는 정도로 오르는 사람의 옷이라든지 장비라든지 물품이라든지 등반 기술이라든지 훈련이라든지 연습하는 게 똑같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전문가들 말 공부하는 거 한번 보시면 수준이 깊고도 너무 넓다니까요. 이것을 일반인들이 야심차게 시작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하다 보면 재미도 없고 짜증도 나고 어려워서 작심세달, 의지박약, 용두사미로 십중팔구 끝난다고 저는 이연사 힘차게 외칩니다. 제 말을 못, 못 믿겠으면 한번 경험 삼아 한번 해보십시오. 과연 저의 이 빅데이터를 벗어날 수 있는가? 직업적으로 스피치를 공부하는 사람은 직장 다니면서 부수적으로 공부하는 사람과 마음 자세와 태도가 같을 수는 없습니다. 직업으로 배우는 사람은 장기적이고 지속적으로 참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스피치가 자기 밥줄이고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보통 사람, 직장 있는 사람하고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부수적으로 이 배우는 사람들은 단기적이고 힘들면 곧 그만둡니다. 먹고 살게 있는데 굳이 이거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표시도 안 나는 거, 이 스피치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삼 개월, 육 개월 한다고 표시도 안 납니다. 이거 잠시 표시 나겠지. 근데 안 하잖아요. 도라미 타불 말짱 꽝입니다. 보통 스피치 학원에 가면 어, 삼 개월, 육 개월, 뭐 일 년 과정이 있는데 보통 삼 개월 끝나거든요. 그 다음 육 개월 몇 명 나오는데 이것도 꾸준히 나오는 사람도 또 드물어요. 대부분 삼 개월 하다가 대부분 끝내고 그 다음 육 개월 좀 하다가 대부분 십중팔구 육 개월에서 끝납니다. 일 년 하는 사람 지금 가뭄에 콩 나듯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또 나쁜 것도 아닌 게 보통 사람이 올해 스피치 공부를 오래 한다는 자체가 이것도 좀 특이한 거거든요. 사람의 시간과 돈과 에너지는 한정이 되어 있는데 하고 싶은 거는 많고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은데 주관과 원칙과 철학이 없으면 스피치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대부분 장삼이사 감남을녀들은 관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유명 강사나 그 전문 강사들을 쫓아가서 배우는 심리는 유명인을 따라가고자 하는 그런 심리가 저는 반영되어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니 말고요. 결론, 보통 사람들은 스피치 공부 오래 못합니다. 사람들의 패턴을 봤을 때 이 패턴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이 패턴을 벗어나잖아요. 네 글자로 연구 대상, 여섯 글자로 무슨 현상? 보기 드문 현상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저는 오랫동안 전문가만큼 스피치 공부할 자신이 있으면 그들만의 리그인 아나운서나 전문 강사를 따라하시면 스피치의 달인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